포레스텔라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포레스텔라.
경락 받았는데 왼쪽 얼굴이 더 넓대요.
일단 이번 왕중왕전은 스케일이 남다른 것 같아요. 그런 스케일이 남다른 곳에 저희가 왔다는 게 정말 영광스러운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커트 편집 다시 할게요.
아, 죄송합니다. 네.
너무 영혼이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자, 2021년은 본인에게 어떤 해였나요?
정말 2021년은요, 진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정말 잊을 수가 없어요. 그런 추억이 담긴 그런 정말 너무 행복한 2021년이었어요.
줌 땡기지 마세요. 예, 많이 춥습니다. 아, 그렇죠. 아, 뜨겁다기보다는 포근합니다. 따뜻하고 포근합니다. 왕중왕전 자신은 있습니다. 자신이 있는데 무대가 좋으면 이거 써주시고 무대가 좀 안 좋았다 싶으면 편집하겠습니다. 준비한 만큼 오늘은 자신 있다. 포레스텔라
화이팅! 오늘 왕중왕전 일단 첫 이벤트가 레드카펫 이거든요. 오늘 멋진 모습으로 손인사 이렇게 하고 그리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그래, 화이팅! 아침부터 다들 고생이 많으십니다. 차를 타고 가야 한다고 합니다.
좀 자다 왔어요. 아, 근데 저희가 이제 한 몇 시간이 남아가지고 이제 저희 다 계산 다 했죠. 예, 딱 자고 형 풀고 헤어 메이크업 수정하고 이제 탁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선생님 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오늘 제가 잠이 너무 와서 에스프레소를 샀어요. 에스프레소. 아주 진하게 카페인 아주 진액으로 그냥 제가 먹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자주 애용해야겠어요. 잘해.
차에서 자다 왔어요.
이거
차에서 좀 자다가 왔어요. 오늘 아침에, 아니 아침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지금 이제 계속 리허설하고 어제 잠 조금 설쳐가지고 피곤하네요. 왕중왕전 준비하느라 일찍 일어나는 연습도 하고 했는데 이것저것 하느라고 피로가 좀 쌓였던 것 같아요. 잠 깨는데 이게 최고죠.
공설 리허설하고 전체 출연진들 입장하고.
한 70% 아직 사운드가 좀 제대로 안 잡히는 것 같아요. 보완을 하려고 했는데 역효과라서 좀 모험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본무대 때 체크는 못 해보지만 수정사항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뭐야? 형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아! 좀 하네. 뭐 이런 느낌이죠.
끝난 게 아니에요. 그때까지만 준비하면 머리가 굉장하네.
와, 오늘 아주 파격적인데? 약간 해리포터에 나올 것 같아요. 네, 오늘의 머리입니다. 네, 오늘의 스타일링입니다. 네. 여러분 그 드래곤볼 보셨나요 혹시? 드래곤볼의 첫 사이언이 되면 이렇게 머리가 확 올라가는 거. 오늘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니, 큰일 나, 큰일 나.
진짜 이렇게 하고, 진짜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니, 큰일 나, 큰일 나. 저는 그냥 돌아. 그렇죠. 네, 아주 오늘 아이 플러스 돌 느낌으로 해주셨다고 합니다.
돌 플러스 아이는 아니야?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뭐 난 아이돌은 아니니까.
아이돌. 도라이.
되게 한 끗 차이네요. 네.
네, 한 끗 차이. 저희 오늘 기사도 났어요. 조민규 sweet한 인사.
조민규 이랬는데 갑자기 배둔 사진 나온 거 아니야? 오, 맞네, 맞네.
썩소 썩소. 손에 꼭 쥔 왕중왕 트로피. 우리 준비했어. 우리.
왜?
형 처음 스스로 강을 말.
스스로
다시 다시.
전혀 다른 걸 연습한 것 같은데?
월리왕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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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바. 너무
아, 네, 맞습니다. 이렇게 가습기가 이렇게 들어있. 타지에 올 때 타지라고 하니까 또 가습기를 가지고 와야 되고요.
형은 ESP가 계획되어 있지 않은 거는 <laughs> 그게 되게 싫어.
면도기를 따로 챙겨오고요. 잠옷도 이렇게 따로 챙겨오고요.
혹시 소화기는 없나요? <laughs>
소화기 있지, 소화기.
약속되지 않은 거는 계획되어 있지 않은 거 하는 거 싫어.
소화기가 어디 있더라? 뭐 또 필요한 거 있어? 뭐 말해. 침대 있지, 침대 있지. 자, 침대. 프라이팬 줄까? 프라이팬?
오프닝 리허설하고.
오늘은 이번 키텍스에서 2021 왕중왕전 특집 무대가 혼란의 우승을 거머쥔 최강자들의 한판 승부, 그 어느 해보다 강력한 왕중의 왕들의 총출동을 했습니다.
이게 티켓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어요. 같이 가실래요? 자, 같이 갑시다. 그거요? 아, 괜찮아요. 아니요, 저희 곡 준비한다고 못해가지고 저번에 했던 거예요. 오징어 게임. 아니요, 다른 무대를 안 봤어야 되는데 자신감이 떨어졌어요.
농심 보고 있나? <laughs> 하늘을 가리우며
입을 하는 이곳.
자, 포레스텔라가 준비가 거의 다 마무리가 됐고요. 지금 제가 봤는데 국밥을 바르고 있습니다. 자,
2연승 중 이제 내려올 때가 된 것 같아요.
야, 근데 지금 이 화면 보고 있잖아? 너 되게 귀신 같아.
노래가 3연승했어요.
<laughs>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체육부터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다들
모두가 만들어낸 결과다. 이 업계에서.
아 진짜
대표님 한번 드시죠. 대표님 한 번 더. 사진도 찍고 멤버들이랑
And bad mistakes.
사진 찍어야지.
I've made a few. I've had my shadow sad kicking my face, but I come through. We are the champions, my friend. And we keep on fighting till the end. We are the champions. We are the champions. No time for losers, 'cause we
저희가 일단은 이게 되게 우여곡절이 많았던 게 일단 살다가를 이 전 불후의 명곡 출간했을 때 저희가 살다가를 굉장히 바쁜 와중에 준비를 하면서 조금 저희 기준에 굉장히 아쉬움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번 왕중왕전 하게 되면 진짜 제대로 만들어 보자라고 그래서 서로 더 이제 봐주고 고민하고 잠 줄여가면서 많이 공을 들였는데 그래서 운 좋게 이렇게 또 너무 큰 상을 오늘 받았습니다.
네.
좋은 기록과 함께 일단 좀 얼떨떨해요. 이게 그냥 왕중왕전이 아니야.
또 올킬까지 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다시 한번 소리 지릅시다. 저희가 네.
10주년의 왕중왕전인데 거기에서 올킬을 했는 이게 아직도
그러니까요.
믿기지가 않아.
얼떨떨합니다.
와 진짜
그냥.
네.
이게 딱 발표되는 순간 다리 힘이 풀리더라고요. 와 이게 진짜? 이러면서 정말 저희도 이 무대를 올리기 위해서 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요.
주저앉았고.
그리고 노력 받아들여도 된다. 노력했기 때문에 노력의 결과물로서 당당히 받아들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열심히 했잖아요.
좋습니다. 맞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올해 받을 수 있는 마지막 상이려나? 혹은
그렇죠.
그렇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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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월 25일에 받았으니까.
그쵸?
네.
네.
아, 정말 좋은 상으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이 좋은 기운을 내년까지 잘 이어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맞습니다.
내년을 버티게 해줄 또 귀중한
아,
맞네요.
상입니다.
맞네요.
맞아요.
네.
저희가 내년을 버티게 해줄 상이기도 하지만 내년을 압박해줄 상이기도 해서 이게 지금 브이로그가 만약에 올라간다면 내년 초에 올라가잖아요.
아, 그렇겠다.
그렇죠. 내년 1월에 2월, 1월이나 2월에 올라갈 예정인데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힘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주시는 행복만큼 저희도 더 드릴 수 있는 포레스텔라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성호 형이 아까 그런 말을 해줬는데 정말 이 결과에 버금가는 혹은 그 이상으로 여러분들 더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소식을 내년에 더 많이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딱 상을 받는 순간 저는 저희 숯별님들이 가장 생각이 많이 났어요. 늘 저희를 지지해주시고 응원해주신 그 마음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큰 상을 받은 게 아닌가 싶어서 앞으로 저희가 보답드릴 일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저희는 2022년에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포레스텔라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22년에는 여러분들 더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포레스텔라.
좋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